사람들 중에는 자기는 사람을 믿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사람을 믿지 않는다. 왜냐하면 사는 동안에 믿었던 사람에게 실망을 하고 믿었던 사람에게 뒤통수를 한번 맞아보고 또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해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사람을 믿습니까? 사실 우리 사회가 언제부터인지는 모르지만은 서로를 믿지 못하는 사회가 되어버렸어요. 주변을 보면 서로 속이고 서로 배신하고 서로 뒤통수 치는 일들이 너무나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잘해준다고 해서 그 사람을 덥석 믿어버리면요, 낭패를 당하기가 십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떻습니까? 믿을만 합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은 서로 믿고 서로 사랑하는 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영적인 가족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끼리는 서로 마음을 쉽게 엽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과 더 훨씬 더 쉽게 친밀감을 느끼게 되고요. 그래서 기꺼이 서로 사랑을 베풀고 서로 섬기게 됩니다. 물론 사람마다 성품이나 성격이 성향이 다 달라서 때로는 의견 충돌이 일어나기도 하고 때로는 다툼이 생겨서 서로 멀어져서 공동체를 떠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때로는 서로를 위해서 성도 간에는 금전 관계를 맺지 말아야 되는데 또 금전 거래를 하게 되어서 갚지 못하는 일이 생기게 되면은 시험에 빠지게 되고 공동체 안에 큰 문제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교회 안에 그런 문제, 사람들 간의 그런 실망스러운 이야기들을 들을 때마다 아, 그런 인간이 꼭 있어 라고 치부해버릴 것이 아니라 나도 그럴 수가 있다라는 것을, 그럴 수 있다는 경각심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입니까? 얼마나 잘 삐집니까? 얼마나 잘 상처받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늘 깨어있지 않으면 언제라도 사단의 시험에 빠질 수밖에 없다. 그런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무엇보다 내가 사람들 앞이 아니라 늘 하나님 앞에 내가 살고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사람들을 대할 때도 그냥 대하는 게 아니라 마치 주님을 대하듯이, 내가 일을 할 때에도 그냥 건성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일이라 생각하고 주님의 일을 하듯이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그것을 아주 잘 보여주는 사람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바로 다윗의 부하들입니다.
오늘 말씀에 다윗의 그 부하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서야 될지를 깨닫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이 자신의 부하들을 정말 아끼고 자신의 부하들을 정말 사랑하듯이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받고 주님이 아끼시는 주님의 충성된 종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다윗을 도와서 충성했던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이 쭉 기록이 됩니다. 최측근에서 다윗을 섬겼던 세 명의 용사들과 그들을 포함해서 모두 37명의 이름이 쭉 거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들의 면면을 이렇게 보면요, 8절부터 12절까지는 최측근인 세 명의 용사 요셉 바세바, 엘르아스, 그리고 엘르아살, 그리고 삼마 세 사람이 소개가 됩니다. 이 세 사람은요, 다윗이 어느 용사들보다 정말 귀하게 여기고 그들을 사랑했던 용사들이 바로 이 세 용사였어요. 요셉 바세바 같은 사람은 블레셋 사람들을 무기도 없이 단번에 800명을 쳐서 죽인 용사였습니다. 대단한 사람이죠. 엘르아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도망갔는데도 불구하고 혼자 남아서 블레셋 대군과 맞서 싸워서 전세를 완전히 역전시킨 용사였습니다. 삼마 같은 경우는요, 농작물을 약탈하러 들어오는 블레셋 사람들을 혼자서 막아낸 용사였어요. 그리고 또 이들은요, 이 세 사람 용사들은 다윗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물을 길러왔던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다윗 주변에 보면요, 이렇게 한결같이 뛰어난 장수, 충성심이 아주 강한 사람들이 그 주위에 늘 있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요, 37명의 충성된 용사들 중에는 이방인들도 끼어 있었다는 거예요. 34절에 보면은 마아가 사람 엘리벨렛, 36절에 소바 사람 이갈, 37절에 암몬 사람 셀렉, 브에롯 사람 나하래, 39절에 헷 사람 우리아. 이 사람들은 다 이방인들입니다. 사무엘하 22장 1절 2절에 보면은 다윗 주변에 모였던 사람들이 누구인지, 어떤 부류의 사람들인지가 나옵니다. 다윗은 거기에서 떠나 아둘람 굴 속으로 몸을 피하였다. 그러자 형들과 온 집안이 그 소식을 듣고 그곳으로 내려가 그에게 이르렀다. 그들뿐만이 아니라 압제를 받는 사람들과 빚에 시달리는 사람들과 원통하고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도 모두 다윗의 주변으로 몰려들었다. 이렇게 해서 다윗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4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를 따랐다. 이것은 뭘 보여주죠?
다윗이 자신의 주변에 두는 사람들, 자신이 거느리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말해줍니다. 다윗은 자신을 따르는 부하들을 어떤 사람을 두냐면은 이 사람이 어느 출신인지, 이 사람이 어떤 배경을 가진 사람인지 그걸 보고 그 사람을 뽑은 것이 아닙니다. 자기를 따르는 사람, 충성된 사람들을 늘 자기 곁에다 뒀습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똑똑한지, 이 사람이 어떤 스펙을 가진 사람인지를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사람을 대하잖아요. 그런데 다윗의 기준은요, 그 사람이 얼마나 충성됐느냐, 그거를 보고 그 사람을 거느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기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똑똑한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요, 미련할 정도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에요. 고린도전서 1장 26절부터 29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미련한 것들, 약한 것, 그리고 천한 것, 멸시받는 것, 없는 것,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불러서 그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 내세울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의지할 바가 없는 사람들, 그 사람을 하나님이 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찾으시는 사람은 자신의 똑똑함을 드러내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미련할 정도로 의지하는 사람, 따르는 사람, 충성된 사람을 하나님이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 그들 가운데 사명을 맡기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 그 사람은 바로 충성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충성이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충성이 무엇인지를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첫째는 뒤로 물러가지 않는 게 충성입니다. 9절 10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블레셋 사람들이 올 때마다 다 도망을 가버려요. 사라져버립니다.
9절 10절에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돋우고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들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략할 뿐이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이렇게 몰려들기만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에 놀라서 뒤로 물러가 버렸습니다. 뒤로 물러갔다는 것은 겁에 질려서 도망갔다는 얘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이 나타나기만 하면은 겁을 먹고 도망가 버립니다. 그런데 충성된 용사 엘르아살은 물러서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은 다 물러서고 다 겁을 먹고 도망가는데 엘르아살은요, 자기가 칼이 잡은 손이 마비가 될 정도로 칼을 휘둘러 가지고 블레셋 사람들과 맞서 싸워 전세를 역전시켜 버립니다. 그랬더니 도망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죠? 돌아와서 전리품들을 노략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이렇게 간사해요. 전세가 불리할 때는요, 다들 도망쳐서 보이지도 않다가 엘르아살이 다 이겨놓으니까 그때 어디서 나타나가지고 전리품들을 챙기기에 바빴다는 거예요. 11절에 보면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녹두밭에 모이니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보고 또 도망가 버립니다. 11절에 그 다음은 하랄 사람 아게의 아들 삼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거기 녹두나무가 가득한 한쪽 밭에 모임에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블레셋 사람 모습만 봐도 겁에 질려가지고 도망을 갔는데 이 삼마라는 사람은 뒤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겁을 먹질 않았어요. 12절에 그는 그 밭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친지라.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사람들은요, 전세가 불리해지면 다 도망을 가버려요. 다 뒤로 물러갑니다. 그런데 이 세 명의 용사는요, 겁을 먹질 않아요. 물러서질 않습니다. 도망가질 않아요. 여러분, 충성이 뭡니까? 뒤로 물러서지 않는 것입니다. 도망가지 않는 거예요. 충성은 영적인 전쟁에서 뒤로 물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적용을 잘해야 됩니다. 영적인 전쟁에서 뒤로 물러나지 않는 것이지, 부부싸움에서 뒤로 물러나지 않거나 누구와의 싸움에서 뒤로 물러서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전쟁에서 뒤로 물러서지 않는 것, 겁을 내서 도망가지 않는 것, 이게 충성입니다.
영적인 전쟁에서 뒤로 물러가는 것은 뭘 의미할까요? 패배를 의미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38절 39절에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것은 뒤로 물러가는 것이 아닙니다. 뒤로 물러선다는 것은요, 물러서지 않는다는 것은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지 않는 것을 말해요. 영적인 전쟁에서 진리에 관한 한은 뒤로 물러서지 않는 겁니다. 오늘날 세상 사람들은 내세를 믿지 않고요, 이 땅에서의 삶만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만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사는 사람들을 어리석다고 여깁니다. 하나님 나라에 뭘 쌓아둔다고 말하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신앙이라는 것은 현실을 도피하는 정신 승리하는 거 아니냐? 비아냥거려요. 그리고 실제로 많은 사람들은 세상으로 떠나가 버립니다. 믿음을 저버려요. 그런데 우리가 진리에서 이렇게 한 발 물러서면은, 세상과 적당히 타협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뒤로 물러가는 자는 멸망에 이르는 자다라고 말씀합니다. 멸망밖에 남질 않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양보하고 타협하게 되면 그것은 멸망에 이르는 길입니다. 양보할 것이 있고 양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충성이 뭐냐? 진리에서 물러서지 않는 것입니다. 진리 문제 가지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것. 이게 충성입니다. 두 번째 충성은요, 목숨을 거는 희생입니다. 당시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와서 베들레헴의 요새를 이제 구축하고 있을 때 다윗은 어디에 있었느냐? 산성에 머물면서 이제 틈을 노리고 있었어요. 14절에 보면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그런데 그 시기가 언제였죠? 13절에 보면은 곡식을 벨 때라고 말합니다. 곡식을 벨 때는 한창 더울 때예요. 무더위가 지금 한창 기승을 부리고 있을 때 뿐만 아니라 전쟁이 지금 임박한, 긴장이 지금 고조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다윗은 아마 목이 많이 탔을 겁니다. 그때 다윗은 이제 산성 위에서 블레셋을 공격할 틈을 노리고 있습니다. 고향 땅 베들레헴을 내려다보고 있으니까 어린 시절에 마셨던 그 우물물이 생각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베들레헴 성문 곁에 가면 우물물이 있을 텐데.
여러분, 우리도 가끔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린 시절 먹었던 그런 음식이 생각날 때가 있어요. 저는 어릴 때 어머님이 심방을 나가시면은 이제 강된장찌개라고 하잖아요. 빡빡한 그 된장찌개를 끓여놓고 나가십니다. 그럼 학교에 갔다가 돌아오면 출출해요. 그러면 그냥 밥에다가 다른 반찬 아무것도 안 하고 거기다가 막 비벼서 먹곤 했습니다. 그거 하나면요, 다른 반찬이 필요가 없어요. 그거 하나만으로도 너무 맛있습니다. 그때 그 생각만 하면 입에 침이 고일 정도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안 그래도 지금 목이 마른데 다윗은 베들레헴 성문 곁에 그때 시원하게 마셨던 우물물이 간절히 한번 마셔보고 싶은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내뱉는 거예요. 15절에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이건 자기 마음속의 소원을 넋두리처럼 말하는 겁니다. 아, 누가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우물물의 물을 좀 마시게 해주면은, 이게 명령이 아니에요. 근데 세 명의 용사가 옆에서 들었습니다. 듣자마자 자기의 목숨을 걸고서 지금 베들레헴 적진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베들레헴 성문 곁에 우물가로 가가지고 거기에는 우물을 길러오는 거예요. 16절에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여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러가지고 다윗에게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여러분, 이 세 용사는요, 지금 다윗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고자 자기들은 목숨을 걸었어요. 다윗의 마음을 좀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충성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무모한 짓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들은 지금 다윗 개인을 위해서 목숨 걸고 충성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왕을 위해서 자신들의 목숨을 걸고 충성했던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구속사적으로 보면은 다윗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그리고 다윗 왕을 향한 이 세 용사들의 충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충성이었어요. 주님을 위해서 그들은 그렇게 자기의 목숨을 걸고 충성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세 용사가 목숨을 걸고 적진에 들어가서 우물물을 길러온 그 물을 마셨을까요? 안 마셨을까요? 마시질 않았어요. 17절에 그 이유를 말합니다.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다윗은 군사들 앞에 공언을 합니다. 나는 이 물을 마시지 않겠습니다. 이 물은 자신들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적진에 뛰어들어갔던 세 용사의 피와 마찬가지입니다. 피입니다. 나는 이것을 가장 존귀한 것으로 여겨서 하나님 앞에 부어서 제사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말합니다. 여호와여, 제가 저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은 다시 하지 않겠습니다. 다윗은 자기 때문에 지금 부하들의 목숨이 날아갈 뻔했어요. 얼마나 위태로웠다는 걸 생각하면요, 내가 두 번 다시 그걸 하지 않겠다라고 다짐하고 다짐합니다. 여러분, 목이 타는 듯한 갈증을 느낄 때 부하들이 물을 구해가지고 갖다 떠다 주면은 그걸 누가 뭐라 그럽니까? 자기 상관이 목마른다고 해서 부하들이 물 떠준 걸 누가 탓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세 용사의 입장에서도 자기들이 그렇게 목숨 걸고 떠온 물을 다윗 왕이 받아가지고 그냥 시원하게 벌컥벌컥 마셔주면은 얼마나 보람되겠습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께서 왕으로서 자기에게 주신 권세, 자기에게 주신 권한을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나를 위해서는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않겠습니다. 다짐하고 다짐해요. 이 세 명의 용사들은요, 명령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지나가는 말처럼 자기 넋두리 말을 하는 내뱉은 말에도 목숨을 걸고 그 말에 충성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다윗이 명령을 내렸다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얼마나 더 헌신적으로 충성을 다했겠습니까? 여러분, 충성이라는 것은요, 말로 하는 게 아닙니다. 충성은 자기 목숨을 거는 희생이 충성입니다. 세 용사가 보여줬던 것, 그것이 바로 충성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어떻게 하라고요? 충성하라는데 죽도록 충성하라는 거예요. 이게 충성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신앙에는 충성이 있으십니까? 그리스도의 군사로 부름받은 이후에 왕 되신 주님을 향해서 충성하고 있습니까? 충성하고 있지 못하다면은 그 이유는 뭡니까? 아, 능력이 안 돼서요. 제가 요즘 너무 바빠서요. 아, 여건이 도통 안 돼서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가장 큰 이유가 혹시 게으름은 아닙니까? 마태복음 25장에 보면은 2달란트 받은 자와 5달란트 받은 자가 그거를 받자마자 열심히 장사를 해서 배로 남깁니다. 주인이 돌아와서 두 사람에게 뭐라고 말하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말합니다. 두 종은 모두 최선을 다해서 달란트를 남겼어요. 배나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충성되다고 말씀하셨는데 주님이 말씀하신 충성은요, 맡겨진 일에 최선 다하는 겁니다. 그게 충성이에요. 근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요, 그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뒀다가 주인이 돌아오니까 그걸 도로 끄집어내가지고 주인에게 가지고 옵니다. 주인은 뭐라고 말하죠? 악하고 게으른 자라, 이렇게 책망을 합니다. 남을 때린 거 아니에요. 욕한 게 아닙니다. 물건 훔쳐서 악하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게을러서 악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요, 게으른 것이 악한 겁니다. 그러니까 충성의 반대는 게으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하지 못하는 이유는 게으름 때문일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충성은 늘 대가를 요구하는데 게으름은 늘 대가를 지불하기를 꺼려합니다. 근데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몸이 게으르면은 입도 게을러야 되는데 몸이 게으른 사람일수록 입은 또 엄청 부지런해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말이 보통 많은 게 아닙니다. 게으른 사람일수록 핑계가 많아요. 웬 이유가 그렇게 많은지 모릅니다. 정작 바빠야 될 때 바쁜 게 아니라 필요 없는 일에 바쁠 때가 많이 있어요. 게으른 사람들은 엉뚱한 일에 바빠요. 그러므로 여러분, 충성의 열매를 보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게으름과 맞서 싸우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간은 가만히 있으면 점점 게을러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의지적으로 게으름과 맞서 싸워야 됩니다.
마지막 충성의 결과는 뭘까요? 세 용사들의 충성을 하나님은 어떻게 축복하셨을까? 첫 번째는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셨다라고 말씀합니다. 10절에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력할 뿐이었더라. 언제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죠? 충성하는 그날입니다. 여러분, 엘르아살과 삼마가 뛰어난 용사지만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기 때문에 이긴 것입니다. 여러분, 충성만으로 승리가 보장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셔야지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언제 승리하게 하신 거죠? 충성할 때였어요. 충성할 때. 그렇다면 우리가 왜 충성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큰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충성해야 됩니다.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충성해야 됩니다. 우리가 충성하는 이유는 그게 의무이기 때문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큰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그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충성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충성해야 됩니다. 두 번째 축복은 이름이 기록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름이. 18절에 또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이니 그는 세 사람의 우두머리라. 그가 그의 창을 들어 300명을 죽이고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22절에도 또 똑같이 나옵니다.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었다. 여러분, 이름을 얻었다는 말을 두 번이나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강조를 합니다. 이름을 얻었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그의 충성됨을 잊지 않고 그 이름을 기억하신다는 의미입니다. 그게 이름을 얻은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 땅에서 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과 꿈을 위해서 충성하면 하나님은 그 충성한 자를 절대 잊어버리지 않으십니다. 설령 우리가 했던 일들, 우리 스스로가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충성된 사람의 이름을 결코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점점 믿을 수 없는, 믿을 사람이 없는 곳이 되어갑니다. 사람들은 당장 눈에 보이는 것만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때일수록 더 충성된 자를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미련스러울 정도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자, 자신의 연약함, 가난함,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이 나의 힘임을 믿고 의지하는 자, 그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사용하지 않아서 게을러서 녹슬어 없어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서 닳아 없어지도록 쓰임받는 인생 되기를 소원합니다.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다가 우리가 주님 앞에 쓰임받고 쓰임받고 충성된 자로 살다가 주님 오라 하시는 그날에 우리가 그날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되는 저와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이 점점 믿을 사람이 없어지고 소망이 없어져가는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오늘 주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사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충성되어서 주님의 손에 귀하게 쓰임받다가 주님 마음껏 주를 위해서 하나님의 큰 구원을 위해서 쓰임받다가 주님 앞에 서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이 밤에 저희들 가운데 이 마음의 소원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또 하나님 귀한 기도 응답받는 이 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